트랜디한 체험과 이벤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햄찌 솜사탕의 대표 차돌 인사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솜사탕 기계의 핵심 부품 중 모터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오늘은 레인보우 솜사탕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솜사탕이 겉돌지 않도록 뼈대부터 먼저 만듭니다. 색깔 선택이나 순서는 자유롭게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솜사탕 기계의 가격이 매우 저렴하다 보니까 혹이라도 솜사탕이 제대로 만들어질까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실제 작업 현장 모습을 담았습니다. 솜사탕이 매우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죠. 지난번 영상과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 판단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최고의 성능이라고 자신합니다. 한 색깔 한 색깔 신기하게 만들어져 가는 솜사탕의 모양에 우리 친구들의 혼이 쏙 빠져버리죠. 그럼 기계 안으로 들어가서 모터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기계 안으로 들어왔네요. 모터는 보통 세 개의 날개가 달려 있는데요. 날개의 길이가 조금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의 진동을 흡수하는 플라이트라는 부품 위에 올려져서 세 개의 나사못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나사못을 풀고 모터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세 개의 나사못만 풀면 쉽게 모터가 분리되는데요. 분리가 다 된 다음에 전선 작업만 하면 되겠죠. 참고로 플라이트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겠는데요. 플라이트는 모터의 진동을 잡아줄 수 있도록 스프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모터가 회전할 수가 있고요. 모터 위에 있는 갈퀴 모양의 부품은 혹시라도 설탕이 떨어져서 모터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설탕 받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컵 솜사탕 만드는 방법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